시카고와 미주 족구협회 산하 족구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족구대회를 가졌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한 주간의 동포사회 소식 정리합니다.
재미시카고 해병대 전우회가 지난 22일 제69주년 인천 상륙작전 성공과 서울 탈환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6.25 참전 유공자회, 고엽제 전우회, 재향군인회 등 50여 명의 회원이 참석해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울종합복지관 북부서버브에서는 지난 27일 수사나 멘도자 일리노이주 감사관을 초청해 한인 커뮤니티 리더십과의 만남의 장 행사 모임을 가졌습니다. 수사나 멘도자 주 감사관은 2016년 12월 5일 일주일 동안 예산이 없는 상태에서 가장 취약한 주민을 우선순위로 삼는 플랫폼에서 공직에 출마한 후 10번째 일리노이 주 감사관으로 당선돼 활동하고 있습니다. 멘도자는 2000년 일리노이 총회에서 가장 나이 어린 일리노이 주 하원으로 선출됐으며 총회에서 멘도자는 사회복지와 교육, 법 집행, 일자리 창출과 동물복지에 관한 그녀의 리더십과 법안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시카고 한인회장배 축구대회가 샴버그 소재 올림픽공원에서 지난 22일 열렸습니다. 총 12개 팀 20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이번 축구대회는 한인회가 주최하고 한인축구협회가 주관해 열린 가운데 OB 부문에서 비호팀이 우승을, 윈디팀이 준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이성배 한인회장은 단절됐던 한인회장배 축구대회가 다시 이어지길 바라며 내년에 있을 전미주 축구선수권대회에도 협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축구인들이 한마음으로 뛰어주어 즐겁게 경기에 임할 수 있었고 최선을 다해준 선수들에게 고마움을 전하고 싶다고 청년부 우승을 거머쥔 1심팀 김경훈 감독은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인 연장자들이 다수 거주하는 무궁화 테라스와 코람 아파트에서 가을 피크닉 자리를 마련해 50여 명의 인원이 함께 소풍을 다녀왔습니다. 무궁화 아파트는 90여 명, 코람 아파트는 70여 명의 한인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가을 풍경을 즐기기 위해 가까운 시세로 팍을 찾은 연장자들은 어린 시절 학교에서 친구들과 소풍을 떠나는 기분으로 마냥 신이 난 모양새입니다. 그저 함께 야외에 나가 따사로운 가을 햇살을 받으며 맛있는 점심 한 끼를 먹는 것만으로도 함박 웃음이 가득하게 됩니다. 무궁화 테라스에서는 매년 가을에 접어드는 이맘때에 가을 피크닉을 함께 떠나며 10여 년이 넘게 이런 자리를 마련해오고 있습니다. 3년 전부터는 코람 아파트와 조인해 더 큰 즐거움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시카고 한인연합장로교회에서 두 대의 교회 밴을 제공해 주어 온정을 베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코람 아파트에서는 10월 둘째 주부터 10주간 매주 수요일 아트 클래스가 진행될 예정이며 크리스마스 파티가 12월 11일에, 무궁화 테라스는 12월 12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하일랜드 팍에 위치한 핑크팍 테니스 코트에서 지난 28일 토요일 아침 제1회 온리원배 시카고 족구대회가 열렸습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시카고 족구인과 미주 족구협회 산하 타주팀이 함께해 총 11개 팀을 구성, 60여 명이 족구 경기에 임했습니다. 최강부와 일반부로 나뉘어 각 예선 풀리그 후 본선 토너먼트로 진행됐습니다. 최강부 리그에서는 그레이스교회 콜드블러드 팀이 우승을, 시카고 언약교회 팀이 준우승을 차지했으며 일반부에서는 그레이스 유니언 팀이 우승을, 브라더스 팀이 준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특별히 이날 족구대회를 위해 타주에서는 아틀란타 팀에서 한 팀, 미네소타 팀에서 세 팀이 참여했으며 응원을 위해 가족들까지 함께해 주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시카고 족구협회 측은 10월부터 5주 리그전이 있고 11월에 아틀란타 대회에 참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한인사회 소식이었습니다.